독자들이 이제 읽어보면, 아, 이번에도 이제, 아, 이런 그 번역의 흐름들, 해제라든지, 특히 이제 각주의 어떤 것들, 그 다음에 사기라든지 논어라든지 노자라든지, 특히 이제 한비자의 위로편 같은 경우, 해로편 같은 게 있잖아요. 그러면은 제가 이제 노자 책도 이제 번역을 했습니다만은, 노자와의 어떤 연관관계라든지 이런 것들도 이제 번역에 좀 반영이 되도록 이번에 이제 작업을 했고요. 처세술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사실은 이제 군주의 처세술, 그러니까 군주, 제왕을 위한, 제왕이 어떻게 이제 그 나라를 다스리고 신하들을 특히 이제 다스리는, 그 다음에 제왕의 그 측근들을 다스리는, 그러니까 법과 술과 세라는 그 큰 카테고리를 주로 다뤘는데, 한비자가 얘기하는 그런 그 견해는 지금 봐도 대단히 그 유용한, 한비자에 있는 글이 대부분의 경우 군주를 설득하기 위해서 쓰여진 글이기 때문에 사실은 첫 번째는 문장이 굉장히 좋고요. 두 번째는 여기에 보면 설림, 상편, 하편, 그 다음에 외저설, 내저설 이쪽 보면 우화가 많습니다. 우화, 우언. 그러니까 우언이 약 한 삼백, 한 사백 개 가까이 되는 그 우언들이 아주 곳곳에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는데, 한비자 나름대로 그런 우언들을 자기 나름대로 재구성해서 자기의 그 효과적인 설득을 위한 글쓰기 전략으로 쓰고 있다. 한비자를 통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. 첫 번째는 리더가 어떻게 하면 조직을 잘 그 운용할 수 있는 방법이냐라는 거. 특히 위, 리더는 자기 관리에 철저해야 된다. 한비자에서 얘기하는 그 권도의 문제, 그러니까 결국은 약간의 그 비껴난 결국 생존기법을 배우는 게 중요하다.